이곳은 작은 기술 하나조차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시켜야 하는 전쟁터입니다. 처음 모습을 드러내는 것은 갤럭시 탭. 최근 비대면 확대 등으로 인하여 짝짓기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심플하고 모던한 커버를 사용하고 있는 사용자에 맞춘 깔끔한 디자인이 인상 깊은 녀석이군요. 이 녀석의 특징은 노트북은 부담스럽고 스마트폰으로는 불편한 작업을 하는 이들에게 적합하다는 것입니다. 쉿! 녀석이 지금 변태를 하고 있습니다. 녀석은 가끔 이렇게 주변 상황에 맞추어 변태를 하곤 합니다. 액세서리의 도움이 필요하지만 자기 자신의 태생적 한계를 극복한 좋은 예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녀석에게서는 숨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어찌된 일일까요? 이런 스테디한 이 시장의 강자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입니다. 아직까진 탭 S7 녀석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신흥 세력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 녀석의 젊은 패기가 그만큼의 힘을 발휘하는 이곳, 바로 갤럭시 왕국에선 녀석들을 이기란 여간 힘든 일이 아닐 것입니다. 저기 노트 10 플러스는 도태되어 짝짓기에 실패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녀석의 몸을 자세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이 지금 옷을 입고 있는 저 모습을 보니 개성이 넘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최근 MZ세대의 개성 있는 나만의 엣지함을 보여준다는 주인의 니즈를 충족시킨 조금은 일반적이지 않은 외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탭과 울트라 두 녀석 모두 주인의 성향과 닮아있군요. 과연 녀석들은 어떤 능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글 같은 시장에서 생존했을까요? 우열을 가리기 힘든 이때 녀석이 나타납니다. To be continued.
겔하 여러분들 방금 인트로 영상 어떻게 보셨어요? 인트로 영상에서 나왔던 마지막에 등장하는 바로 그 녀석.
확인할 수 없게 다이어리에 적혀있던 수많은 아이디어들이 이제는.
아, 네? 아, 지금 뭐 하고 있냐고요? 저 지금 이 갤럭시 탭으로 영상 보고 있었거든요. 요즘 다들 이렇게 탭으로 유튜브 보기도 하고 뭐 넷플릭스도 이걸로 보고 그러는데 노트북이요? 노트북보다는 아무래도 탭이 좀 더 들고 다니기 편하니까 뭐 집에 있을 때는 노트북으로 보는 게 더 편하겠죠? 근데 뭐 제가 밥 먹으려면은 방에 있었던 노트북이 제가 영상 편집이다 보니까 조금 무겁거든요. 그래서 막 이렇게 휴대성 편하진 않아가지고 들고 다니진 않아요. 네? 탭이랑 비슷한 느낌의 그런 노트북이 있다고요? 뭐 막 접히고 그러겠어요? 아, 그런 게 있다고요? 그러면 사야죠. 저는 이 키보드 없는 것도 솔직히 좀 약간 불편한데, 아, 근데 또 노트북 좀 무겁잖아요. 좀 부피도 클 거고. 에이, 그러면 잘 안 쓰지 않을까요? 아, 일단 한번 보자고요? 그럼 한번 볼까요? 갤럭시 북 프로 360이라는 제품이 저한테 왔습니다. 대학생 마케터로서 이 제품이 있으면 정말 갤럭시 북 프로가 갤럭시 탭의 역할까지 해결할 수 있는지 한번 제가 직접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내용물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것은 이 충전 어댑터와 충전 케이블, 그리고 S펜과 이 갤럭시 본체가 되겠습니다. 그럼 갤럭시 본체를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지원받은 제품은 이 갤럭시 북 프로 360 이 미스틱 브론즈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다른 미스틱 실버와 제가 색상을 두 개 비교해봤을 때 뭔가 실버가 약간 기존에 약간 좀 딱딱한 이미지, 차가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면 그것보다는 조금 밝은 느낌을 주고 있어가지고 저는 또 약간 좀 그렇게 어둡거나 아니면 되게 전자제품 느낌이 확 나는 건 좀 싫더라고요. 그래서 이 미스틱 브론즈 제품을 신청하게 되었는데 마침 이렇게 보니까 네, 정말 만족스러운 색상인 것 같습니다. 색상면에서는 이미 제가 기존에 검은색 그냥 일반적인 딱 봐도 이건 전자제품이다, 노트북이다 하는 그런 정말 약간 무거운 벽돌 같은 노트북을 들고 다녔었거든요. 영상 편집 같은 걸 하다 보니까. 그러다 막상 이렇게 되게 가볍고 좀 약간 디자인적으로 깔끔한 그런 제품을 보니까 약간 좀 뭔가 고급 제품 사용하는 기분이랄까요? 되게 사치품 쓰는 것 같아. 제가 말씀드렸던 이 삼성 갤럭시 북 프로 360은 현재 사전 판매를 진행 중에 있어서 5월 11일부터 순차 배송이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고 나는 기존에 약간 실버 느낌의 조금 차가운 이미지는 탈피하고 싶다, 전자제품적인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노트북을 좀 탈피하고 좀 깔끔하고 세련되면서 개성이 좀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만족감 있는 디자인의 제품을 사용하고 싶다라고 생각되신다면 저는 이 미스틱 브론즈 생각보다 색깔이 이쁘게 나와서 괜찮은 것 같아요. 기본적인 운영체제는 윈도우 10이 탑재되어 있고요. 가로의 길이는 39.6cm라고 합니다. 그렇게 엄청 좁은 편도 아니고 적당히 넓은 편이어가지고 사용하거나 들고 다니는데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의 크기인 것 같고, 이 액정 화면 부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전체 풀 스크린 아니더라도 전체적으로 영상을 보거나 아니면은 어떤 영화를 시청하거나 할 때도 되게 상당히 넓은 크기의 화면을 시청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로, 가로로 되게 와이드하게 정말 넓게 화면이 잡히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완전 접힐 수가 있어요. 대박 대박. <laughs> 신기해. 노트북 이렇게 접힐 거라는 생각 진짜 못 해봤거든요. 또 하나 인상 깊은 것은 이 얇은 두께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되게 얇죠. 이렇게 보면은 제 진짜 작은 얼굴이 가리지 않을 정도면은 엄청나게 이게 작은 것 같고 얇은 것 같거든요. 물론 거짓말이었습니다. 제 얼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진짜 이 두께 같은 경우에는 11.9mm의 얇은 두께를 자랑한다고 해요. 그게 또 강점을 냈었던 거기 때문에 그만큼 또 되게 가볍고요. 이러다 떨어뜨리면 <laughs> 큰일 나는 거죠. 네, 얇은 두께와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고 있어가지고 그게 이 제품의 어떻게 보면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쉽게 휘는 그러면서도 약간 불편감 없는 막 가끔씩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 딸깍 소리 나면서 꺾이는 중간, 중간, 중간 멈추는 게 있는데 360도 정말 자연스럽게 꺾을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또 걱정되잖아요. 이런 제품들 만약에 이렇게 꺾일 때 고장이 쉽게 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이 있을 수 있는데, 다행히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군사 이 표준 안전검사를 통해서 되게 이 내구성이 아주 잘 확인했다고 합니다. <laughs> 이렇게 들고 다니기에는 물론 불편한 감이 조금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세워둘 수도 있고, <laughs> 좀 모양 이상하죠? 네, 이렇게 세워둘 수도 있고, 문서 작업할 때는 당연히 노트북에 원래 제 기능을 사용해서 이렇게 칠 수도 있는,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조금 무겁고 조금 더 크고 넓은 태블릿 PC가 하나 더 생긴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는데요. 거기에 키보드까지 있고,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얇은 두께에 최대 20시간까지 사용한 배터리라고 하면은 갤탭 너 어떡해? 위험한 거 아니야 자리가? 라고 생각하기에는 <laughs> 네, 갤럭시 탭이 너무 가볍네요. 약간 그 정도의 어느 정도 약간 위치는 포지셔닝은 잘 취할 수 있을 것 같다. 이 노트북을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하지는 못할 것 같으니까요. 그래도 확실히 나뉘는 이 포지션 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갤럭시 탭에서 필요했던 그런 퍼포먼스를 이 갤럭시 북 프로 360 이 모델이 대신해줄 수 있는 부분들이 생김으로 인해서 이 S펜의 활용 가치도 되게 높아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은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실제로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써봐야지 알겠지만 가끔씩 그런 욕심이 좀 나더라고요. 갤럭시 탭 S7을 쓰면서도 조금 더 화면이 크면 좋겠다 싶은 욕심이 나더라고요. 사실 그럴 거면 그냥 노트북 봐 라고 하겠지만 뭔가 그래도 이 태블릿 PC만의 그 느낌 있잖아요. 이 S펜을 쓴다는 느낌. 그 느낌을 여기에서 한번 만족시킬 수 있을지는 직접 한번 사용해 보면서 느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주문한 이 15인치 같은 경우에는 색상이 총 3가지가 있는데 13인치의 네이비 이외에도 실버 그리고 이렇게 브론즈 이렇게 두 가지가 더 있다는 게 저는 그 중에서도 실버랑 네이비 제품을 보았는데 이 브론즈 제품이 가장 좀 예쁘고 개성 있는 색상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기본적으로 이 네이비보다 그리고 실버보다 전자제품이라는 느낌이 덜 들어가지고 딱딱하지 않은 느낌이 드는 게 무언가 약간 전자제품, 노트북을 사용한다기보다는 액세서리, 아니면 패션 아이템 이런 것들과도 매치하는 조금 더 잘 어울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제 개인적인 개성을 살리는데도 뭔가 이렇게 색상이 있는 게 조금 더 엣지 있어 보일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네, 기본적인 운영체제는 여러분들 모두 알고 있다시피 윈도우 10 사용하고 있고요. CPU는 인텔 코어 i5가 탑재되어 있는 제품을 제가 받았습니다. 이건 i7까지 업그레이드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메모리는 8기가고요. 이 그래픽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기존에 내장되어 있는 그래픽은 인텔 SSD 같은 경우에는 256GB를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일반적인 사람들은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 저는 되게 영상 같은 것도 많이 찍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이 용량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외장하드를 이렇게 외장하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외장하드를 사용하지 않으실 분들이라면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프로 360 같은 경우에는 15인치, 13인치로 두 가지 모델이 있고, 그리고 색상 같은 경우에는 13인치는 네이비만 있고 15인치는 실버, 네이비, 그리고 이렇게 브론즈 세 가지의 제품, 세 가지 색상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와 다르게 이 프로 360이 아닌 프로 같은 경우에는 15인치, 13인치 모두 동일하게 두 가지 색상, 실버하고 핑크 골드 두 가지가 있다는 걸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하단 바디 부분에 있는 뒷부분에 있는 고무 패킹 부분이 조금 거슬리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이렇게 접었을 때 그런 큰 느낌을 받지 못하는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실제 키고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고 그리고 혹시 사용하면서 불편한 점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추가적으로 한번 제가 살펴볼 예정인데, 일단 언박싱 영상은 이 첫 번째 영상뿐만 아니라 제가 이걸 지금 키면서 제가 이제 막 개봉하자마자 바로 켰다 보니까 배터리가 없나봐요. 그럼 언박싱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그럼 이거 충전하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갤럭시 북 프로 360 정말 수박 겉핥기만 하는 그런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 언박싱 정말 언박싱만 해보았는데, 그럼 다음 갤럭시 북 프로 360의 리뷰와 갤럭시 왕국에서 정말 이 녀석이 내가 왕의 대상인가? 라는 물음에 대답을 줄 수 있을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같이 갤바!